예, 60대 4, 42대 4, 57대 3. 혹시 무슨 숫자인지 짐작이 가십니까? 그럼 이 숫자를 다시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37대 4, 21대 2, 56대 4. 무슨 숫자인지 짐작이 가십니까? 60대 4는 경남도의회 국민의힘 60석, 더불어민주당 4석, 42대 2는 부산시의회 국민의힘 42석, 민주당 2석, 57대 2는 경북도의회 국민의힘 57석, 민주당 2석을 나타내는 숫자입니다. 국민의힘 의석수가 압도적입니다. 이게 바로 영남권 정치의 현 주소입니다. 37대 4, 21대 2, 56대 4는 반대로 전북도의회와 광주광역시의회, 전남도의회의 민주당의 의석수가 다른 정당의 의석수보다 압도적으로 많은 것을 나타내는 숫자입니다. 이 역시 호남권 정치의 현주소입니다. 강원도의회는 43대 6으로 국민의힘 43, 민주당 6석, 이렇게 강원도 역시 국민의힘이 압도적입니다. 영남, 호남, 강원의 광역의회의 정당 의석수는 민의를 제대로 반영한 구조가 아닙니다. 오히려 민의를 심각하게 왜곡한 의석 구조입니다. 이게 다 승자 독식의 선거제도가 부른 민주주의의 왜곡입니다. 선거제 개혁이 대구는 너무 간절합니다. 다음 선거에는 제발 저희 시의원 몇 사람이라도 배출하는 것이 간절한 목표로 선거제 개혁을 위한 삭발할 각오도 되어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박정희 대구 북구갑 지역위원장이 그제 7월 30일 광역기초의회 선거제 개혁 시범사업 확대를 위한 추진단 발족 및 토론회에서 한 말입니다. 삭발까지 할 각오라고 하니 그 말은 절규에 가깝습니다. 선거제도 개혁을 얘기하려면 노무현, 허대만 같은 정치인들을 떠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은 1등만 살아남는 소선거구제가 이성적 토론을 불가능하게 만드는 지역 대결 구도와 결합해 있는 한 우리 정치는 한 걸음도 앞으로 나아갈 수 없다. 정치가 발전하지 않은 나라가 선진국에 진입한 예가 없다. 이것은 단순한 정치 문제가 아니라 국가의 미래가 달린 과제다 라며 선거제도 개혁을 설파했습니다. 고 허대만 민주당 경북도당 위원장은 포항에서 기초의원, 도의원, 시장, 국회의원 선거 등 8차례 선거를 치렀는데 중선거구로 치른 기초의원에 당선된 후 소선거구제로 치른 7차례 선거에서 연거푸 낙선했습니다.
지병으로 세상을 떠나기 전 3개월 전인 2022년 5월 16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선거제도가 문제다. 현행 선거제도는 지역구도를 강화할 뿐이다. 개인의 결단과 희생으로 극복할 문제가 아니다. 선거제도 개혁. 그렇습니다. 선거제도 개혁. 그가 세상을 떠나기 전 마지막까지 가졌던 소망이었을 것입니다. 현 선거구제로는 국민의힘은 영원한 영남당, 민주당은 영원한 호남당에 머물 수밖에 없습니다. 민주당의 전국 정당화를 이루기 위해서는 하루빨리 선거구제 개편 및 선거제도를 개혁해야 합니다. 2022년 2월 27일 민주당은 의원총회를 열고 국민통합을 위한 정치개혁안을 당론으로 채택한 바 있습니다. 승자독식 선거제도의 근본적 개혁을 통해 다당제 정착과 다양한 민심을 받들겠다며 첫째, 국회의원 선거에서는 위성정당을 방지하는 연동형 비례대표제와 권역별 비례대표제 도입, 둘째, 지방선거에는 3인 이상 중대선거구제 도입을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2022년 8월 28일 전국 대의원대회에서 다시 국민통합 정치교체를 위한 결의안을 93.72%의 찬성률로 통과시킨 바 있습니다. 이 결의안에서 선거법 개정을 2023년 4월 중에 마무리 짓겠다 했지만 아직 그 약속을 이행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선거제도 개편은 김대중, 노무현, 허대만의 꿈이었고 2022년 의원총회에서도 전당대회에서도 당원과 국민에게 약속한 사안입니다. 이제 여당이 되었고 국회에서 압도적 다수를 가진 만큼 우리 민주당이 그 약속을 지킬 때입니다. 정치개혁과 올바른 민의를 수렴하는 진짜 민주주의를 위해서 선거구제 개편이 절실하고 시급합니다. 승자독식의 선거구 제도의 개혁이 정치개혁의 시작입니다. 광역의원은 2에서 3인의 중선거구제로, 기초의원은 3인 이상 중대선거구제로 개편되도록 민주당이 적극 나서야 될 때입니다. 이상입니다.